경주리 1300m 제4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마 그랜드파워 좋은 출발입니다. 안쪽에 3번마 럭키썬더, 2번마 파워K 두 마리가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선두가 바뀝니다. 가장 안쪽에 있었던 2번마 파워K가 1마신 앞서면서 선두, 2위는 3번마 럭키썬더, 3위는 5번마 그랜드파워, 바깥쪽에 12번마 굿니센, 거리차를 좁히면서 4위에서 3위까지 따라붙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12번마 굿니센, 이제 곡선주로 들어서면서 바깥쪽 3위로 추격합니다. 선두는 2번마 파워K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3번마 럭키썬더, 3위는 12번마 굿니센이 안쪽에 5번마 그랜드파워와 함께 3, 4위 접전, 5위는 10번마 베스트마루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 11번마 최강장산, 11번마 최강장산이 바깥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안쪽에 6번마 세인트루카와 함께 5, 5, 2, 6, 2 접전 펼치면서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2번마 파워K 안쪽에 있습니다. 바깥쪽 2위까지 따라붙는 12번마 굿니센, 12번마 굿니센이 약 1마신 정도 추격합니다. 이제 남거리 250m, 안쪽에 2번마 파워K, 바깥쪽 2위는 12번마 굿니센, 3위는 5번마 그랜드파워 따라붙고 바깥쪽에 4번마 텐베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2번마 파워K 약 반마신 정도 앞섭니다. 바깥쪽 2위 12번마 굿니센과 4번마 텐베거, 4번마 텐베거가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4번마 텐베거, 12번마 굿니센, 2번마 파워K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1300m 제4경주 4번마 텐베거와 임다빈 기수 종반 바깥쪽 추입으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1분 19초 5, 1300m 제